간암 예방 꿀팁 열 가지.
하나, B형 간염 예방 접종을 맞으세요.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C형 간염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세요. 둘, 알코올 섭취 제한. 과도한 음주는 간 손상과 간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. 셋, 건강한 체중 관리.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세요. 넷, 지방간 질환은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체중 관리를 통해 지방간을 예방하세요. 다섯, 과일, 채소, 통곡물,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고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세요. 여섯, 간 독성 물질 피하기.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독성 물질, 아플라톡신이나 특정 약물의 남용을 피하세요. 일곱, 간염, 지방간, 간경변 등의 병력이 있거나 고위험군이라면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와 혈액 검사를 받으세요. 여덟, 카페인 섭취. 연구에 따르면 커피는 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하루 두 잔의 커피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아홉, 규칙적인 운동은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매주 백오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권장. 열, 명상, 요가, 심호흡 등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. 간 건강이 걱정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맞춤형 조언을